안녕하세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온라인평생교육원 원장 권오영입니다. 저희 온라인 평생교육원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온라인 평생교육원은 고용노동부의 지원을 받아서 재직자, 구직자들의 어떤 직무능력 향상을 위해서 주로 이제 기술공학 관련된 분야의 이러닝 컨텐츠들을 갖다가 제작하고 무료로 이제 운영을 해서 재직자들의 어떤 직무능력 향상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 한 180여 종의 컨텐츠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컨텐츠 분야 중에 하나가 가상훈련 분야입니다. 저희가 2007년도부터 가상훈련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위험 장비라든가 실제로 저희가 아주 굉장히 큰 장비라든가 굉장히 작은 장비 같은 경우들은 직접 체험하고 만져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떤 가상의 환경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훈련 시스템을 만들고자 가상훈련 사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사실은 요즘은 이제 터치 기술이라든가 스마트 기기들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만들었던 컨텐츠를 보면은 이거 그냥 2차원 평면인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요. 어쨌든 2007년 시작할 당시에는 남들보다 좀 앞서가서 가상훈련에 대해서 많이 투자를 했고, 저희들이 여지껏 한 30여 종 개발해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직업훈련 기관을 대상으로 약 한 140여 기관에 보급을 했었고, 한 2만여 명가량이 이제 저희 컨텐츠들을 가지고 보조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 4.3 정도의 만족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컨텐츠들입니다. 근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술 발전의 추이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동안 해왔던 이제 가상훈련 컨텐츠들은 저는 이제 온라인 교육과 통합을 해서 좀 활용을 하려고 하고, 이제 다음 단계로서 좀 더 이제 몰입감도 높이고 직접 이렇게 체험이나 어떤 실감이 좀 더 높은 그런 컨텐츠들을 개발해서 이제 온라인 훈련하고 같이 활용하는 것들을 좀 더 연구를 하고 앞으로 이제 그런 방향으로 어떤 컨텐츠도 만들어 나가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e-koreatech 좀 많이 방문해 주셔서 컨텐츠도 좀 보시고 학습을 해서 여러분들 어떤 직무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